자신의 행복을 직업으로 연결하는 방법. 자신이 가장 큰 행복을 느낄 때는 친구들을 꾸며줄 때라고 했던 여학생이 있다. 친구들에게 화장을 해주고 머리 모양을 바꿔주고 나서 그들이 스스로의 자신감을 가지는 것을 보면 행복하다고 했다. 그 학생에게는 사람들의 미와 자신감을 찾아주는 것이 너가 추구하는 가치라고 얘기해줬다. 그리고 그 행복을 하루 종일 느낄 수 있는 직업을 조사해오라고 했다. 처음에 선정해온 직업은 스타일리스트였다. 연예인들에게만 있는 스타일리스트를 일반인들에게도 제공하겠다는 포부였다. 또 다른 직업은 없는지 더 조사해오라고 했더니 며칠 내로 화장품 연구원, 미용 체인 사업가 등을 찾아왔다. 결국 이 학생은 대학을 졸업하고 다국적 화장품 기업의 연구원으로 취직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할 때 행복한가요? 그리고 그것을 하나의 가치로 표현한다면 그 단어는 무엇인가요? 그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? 직업이 아니어도 좋습니다. 그리고 그 가치가 여러 개여도 좋습니다. 하루에 조금이라도 그 가치를 실천하기 위한 행동을 통해 꽉 찬 삶으로 나아가십시오.